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한 어머니께서 물어보셨어요.
이게 뭐예요?
대부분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얼핏 보면 오토바이 같은데 페달이 있는 거 보면 자전거 같단 말이죠. 근데 또 키박스가 있어요. 혼란스럽죠. 일명 자토바이라 불리는 제품이에요. 얘는 자토바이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엑스라이더의 이천이십오 년 신제품 X200 맥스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감사하게도 제품을 협찬해주셔서 타볼 기회가 생겼는데요. 우선 디자인부터 보자고요. 엑스라이더 X200 맥스는 기본 블랙 컬러랑 어반 그레이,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됐어요. 프레임이나 시트 정도를 제외하면 windshield, 배터리 커버, mudguard, 심지어 kickstand까지 파츠별 컬러 커스텀이 가능해서 사실상 컬러 선택지가 꽤 많은 편이에요. 전장은 백육십팔 센티미터, 전고는 백팔 센티미터, 무게는 이십구 점 팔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은 아니라 들고 이동하는 건 힘들다 생각하시면 돼요. 일 인용 치고는 시트가 꽤 긴 편이죠. 가방 같은 걸 메고 탔을 때 받쳐주는 효과가 있어 좋더라고요. 최대 지지하중은 백이십 킬로그램인데 이 인 tandem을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오 킬로미터 내외 짧은 거리라면 몰라도 tandem은 그리 추천하진 않아요. 디자인 중에서 시선 강탈 요소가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bullet 헤드라이트예요. 일반 자전거에서는 볼 수 없는 칠 인치 크기가 주는 임팩트가 있더라고요. 또 밝기도 상당해서 야간 주행할 때 전혀 불편하지 않는 수준이었어요. 두 번째가 바로 타이어인데요. 엑스라이더 X200 맥스를 처음 본 분들이 오토바이나 팻바이크로 생각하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해요. 크기는 이십 인치로 비바이 엑스알비 타이어라고 해서 비자전거 타이어랑 콜라보한 제품이더라고요. 서스나 시트뿐 아니라 타이어도 승차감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잖아요. 주행 만족도는 좋았어요. 브레이크는 전 후면 모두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했고 오십이 티 크랭크셋은 이전보다 훨씬 더 커진 덕분에 페달링이 더 자연스러워졌다고 하더라고요. 승차감 하면 또 서스펜션을 빼놓을 수 없죠. 엑스라이더 X200 맥스는 전면에 KKE 도립식 유압 서스펜션이, 시트 아래쪽에는 KKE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어요. 이 서스펜션은 돌리는 방향에 따라 충격 완화 강도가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각각 다른 방향으로 돌리며 테스트해본 결과 서스 움직임부터 본체 흔들림까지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딱딱한 것보다는 약간 부드러운 쪽이 좋더라고요. 취향에 따라 서스펜션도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은 마음에 들었어요. 배터리는 구백육십 와트아워 엘지 볼턴 배터리를 썼어요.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아워 기본 배터리는 탈착식이고 이렇게 열쇠를 돌린 다음 시트 쪽으로 당겨주면 빠져요. 탈착식이라 충전하기에도 편하더라고요. 추가 배터리를 구매하면 아래쪽에 부착해 휴대하다가 교체하는 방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동이나 휴대할 때 주의해야겠더라고요. 그리고 핸들부를 보면 실리콘 타입으로 미끌림 방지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 비상등, 헤드라이트, 클락션 등 모든 조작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서 비상등과 방향 지시등은 기본 모델에도 버튼은 있지만 옵션으로 전용 라이트를 부착해야 제대로 쓸 수 있어요. 오른쪽 핸들에는 스로틀과 현재 속도, 배터리 잔량, 주행 거리 등의 정보를 볼 수 있는 스마트 디스플레이와 key box가 있습니다. M 버튼을 누르면 영에서 삼 단계까지 피에이에스 모드를 변경할 수 있고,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총 주행거리, 현재 주행거리, 배터리 현재 출력 등을 볼 수 있어요. 배터리 잔량은 최대 다섯 개 게이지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휴대폰 거치대도 부착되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옵션이지만 엑스라이더 측에서 달아주셨더라고요. 그 밖에 후미등, side rack이나 mudguard, kickstand 등 기본 parts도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요. 엑스라이더 X200 MAX 실제 주행 능력은 어땠을까요? 먼저 착좌감은 나쁘진 않았어요. 일반적인 자전거와 달리 시트 높이 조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완벽한 시트 포지션을 찾는 게 힘들었지만 서스펜션과 적당한 쿠션감이 주행 시 전해지는 진동은 최대한 줄여줬고 장거리를 탈 때 엉덩이 통증 같은 것도 크게 없었거든요. 그렇다고 완전히 편하단 소리는 아니에요. 주행거리는 스펙상 완충 시 백 킬로미터 정도 간다고 하는데 직접 타보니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았어요. 칠십 킬로미터 시점에서 체크해보니 배터리 게이지가 다섯 칸 중 두 칸 남더라고요. 페달링을 더 자주 하면 한 번 충전으로 백 킬로미터는 충분히 찍지 않을까 싶어요. 속도는 최대 이십오 킬로미터로 제한되어 있고 운전면허나 원동기 면허가 있어야 운전이 가능해요. 이건 다른 전동 킥보드나 스쿠터 모두 해당되기 때문에 별다른 이견은 없는데요. 도심 주행 중 이십오 킬로미터만 돼도 충분히 빠른 속도거든요. 그리고 속도 제한은 있지만 내리막 등 가속도가 붙는 구간에서는 디스플레이에 삼십 킬로미터 이상이 찍히기도 하더라고요. 게다가 X200 맥스는 영에서 삼 단계까지 피에이에스 모드를 제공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페달링을 할 때 전기 모터가 자동으로 힘을 보태는 기능이에요. 영 단계는 일반 자전거처럼 오로지 페달링 힘으로만 가고 일 단계부터는 페달링을 했을 때 전기 동력을 함께 쓰면서 십오 킬로미터 속도를 유지해줘요. 이 단계는 같은 방식으로 이십 킬로미터를, 삼 단계는 최고 속도인 이십오 킬로미터를 유지해 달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나 좁은 길에서 사용하기에는 조심스러운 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개 영 단계로 운영을 했고 자전거 전용 도로나 인적이 드물고 큰 길가에서는 피에이에스 모드를 적극 사용했어요. 물론 오로지 스로틀만으로도 달릴 수 있는데요. 엑스라이더 X200 맥스에서는 스로틀을 이십 초 정도 당기고 있으면 크루즈 모드라고 해서 스로틀을 놓더라도 속도를 유지해줍니다. 브레이크가 필요 없는 직선 주행 구간에서 조금 더 편하게 달릴 수 있죠. 이십오 킬로미터 속도 제한이 있는 전동 킥보드와 비교해봐도 피드백이나 토크가 확실히 좋아요. 지하 주차장 같은 오르막길도 가속 없이 바로 치고 올라가더라고요. 비포장 도로나 단차가 큰 연석, 블록 같은 것도 거뜬히 주행 가능한 정도였거든요. 여기에는 타이어도 한몫했는데요. 팻바이크에 준하는 이십 인치 타이어다 보니 일반 로드 자전거가 불편하거나 주행 불가능할 것 같은 길도 큰 제약 없이 갈 수 있었어요.
확실히 시선을 끌 만큼 디자인은 잘 뽑은 것 같아요. 나갈 때마다 꼭 한 번은 물어보실 정도거든요. 그리고 이건 자토바이를 한 번이라도 타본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스쿠터와 다르게 페달이 있어서 눈치 보지 않고 자전거 전용도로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이게 무엇보다 좋았어요. 완충 시 백 킬로미터에 준하는 주행거리라든지 상황에 따라 쉽게 바꿀 수 있는 서스펜션 강도, 도로 컨디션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주행 능력도 마음에 들었고요. 게다가 스로틀을 활용하면 페달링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복장에 제약이 없다는 점도 꼽고 싶어요. 일반 자전거를 탈 때 통큰 바지를 입으면 기름이 묻거나 심할 때는 크랭크에 바지가 씹히는 일도 생기는데 얘를 타는 동안 그런 불상사는 전혀 일어나지 않았거든요. 장점도 많았지만 아쉬웠던, 그리고 개선됐으면 하는 점도 체크해봤어요. 엑스라이더 X200 맥스는 우측 핸들 전체가 아닌 일정 부분만 스로틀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영역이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장거리를 뛰고 나면 손목이 약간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크루즈 모드를 제공한다고 하지만 이십 초 이상을 계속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도심 주행에서는 크루즈 모드를 쓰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전동 킥보드처럼 스로틀에 레버나 약간의 단차만 줘도 훨씬 편하게 조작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많이 들었어요. 또 클락션 소리가 너무 커요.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 한번 사용해 본 적이 있는데 제가 바로 죄송합니다 소리를 할 정도였거든요. 공도라면 이해되는 데시벨이지만 대부분 자전거 전용 도로나 도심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클락션 볼륨은 조금 줄이거나 혹은 사용자가 임의로 조절할 수 있게 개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시트 조절이 되지 않은 점도 장거리를 자주 타시는 분들에게는 불편 요소가 될 것 같았고, 지극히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아직 진입장벽이 높은 가격대도 발목을 잡는 부분 중 하나였어요. 엑스라이더 X200 MAX 정식 출고가는 삼백십구만 원이에요. 길에서 만난 분들이 이게 뭐냐고 물을 때마다 가격도 항상 같이 물어보시던데 판매가 알려드리면 리액션도 항상 비슷하더라고요. 자토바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그만큼 라인업과 가격대도 다양해지고 있지만 심리적 마지노선은 여전히 높은 느낌이긴 해요. 지금까지 엑스라이더 X200 맥스를 타면서 느낀 점들 이야기해봤는데요. 확실히 장단점이 분명한 제품이었어요. 이런 모빌리티류를 좋아하는 저로선 단점보다는 이를 커버할 만한 만족스러운 점이 더 많았던 제품이기도 하고요. 차기 모델에서 앞서 언급했던 아쉬운 점들을 보완해 나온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요. 그리고 자토바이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정리해보면 오토바이보다 전기자전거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둘 중 하나로 딱 단정짓기보다는 그냥 자토바이라는 하나의 새로운 장르로 받아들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토바이는 조금 부담스럽고 자전거로는 뭔가 부족하다 싶은 분들은 그 가려운 부분 잘 긁어줄 만한 아이템인 건 분명해 보이거든요. 끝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역시 안전이죠. 엑스라이더는 제품 구매 시 일 년간 전동보험 가입을 무상 지원해줘요. 혹시 모를 사고까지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자토바이 구매 계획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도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모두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이 영상이 작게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지금까지 열쓰였습니다. 바이!